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 떼부자. 자, 이 게임 방, 뭐야, 게임 방 안 눌러진대. 미친, 리터당 오백 원. 지금 나 돈이 없지 않냐? 경험치가 있어. 에이, 나 이거 사 그냥. 에이, 이거 사 그냥. 소리 너무 작은데? 십만 맞춰, 십. 자, 샴푸에 내가 그러고가 일일이 다 해줘야지. 응, 그래. 이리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걸 뭐, 물 어떻게 맞춰야 되는 거지? 자, 내가 일일이 들어줄게. 뭐지 이거? 이거 누구 물 맞추는 거 같은데 보니까. 아, 미안해, 미안해. 얘기하면 쉬증 버려주고. 내 스페이스바. 닫다. 아, 미안해. 벅벅벅. 아, 진짜. 야. 왜 하필 이러고 나가니? 이러고 나가니? 어, 뭐야. 우와. 이런 데 가고 싶어. 따따따따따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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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요즘에는 어, 빼밀 때 이렇게 민다고요. 네. 되게 맞춰야 될거. 이리와. 이리와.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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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laughs> 얘네 봐. 자, 물 이렇게 해주고. 떼내꺼. 따따따따따따. 잠깐만. 미안해. <laughs> 딴 손님 받아주느라. 슝. 물이, 물이, 물이 떨어졌다. 뭐야, 누가 레레레레 걸었어. 이리와, 양치해줄게, 내가. 에이, 자식들.
왜 이쪽에 안 들어와? 왜 이쪽에 안 들어오는데? 뜨거워 뒤져! 어, 미안해, 미안해. 컵라면 먹어. 아, 나도 라면 먹고 싶다, 갑자기. 때밀, 때밀, 때밀. 자, 이 토끼 일상 관찰해봅시다. 딱, 아, 이미 가구나. 아이고, 잘못 눌렀다. 관찰해야 되는데, 씨. 아, 이거구나. 아, 잠깐만. 어, 얘 뭐야. 진짜 얘 떼껌중인데? 아, 진짜. 자, 여기서는, 여기는 풍차 타고 날아갑니다. 정말 좋은 곳이죠? 저는 고양이 일상 지켜보겠습니다. 자, 옷을 갈아입고. 어, 뭐야. 잡혀갔어. 헐. 자, 껌디가 됐습니다. 이리와. 자, 껌디가 뭐가 온요? 안돼, 이리와. 저는 먹으면 뭐죠? 저 경험치 주나, 저거. 토끼 어디 갔어? 아, 맞다. 걔 껌디 됐지. 껌디 지금 뭐 가고 있죠? 어우, 시원하다. 물 떨어졌네. 여기 물이 더러워. 음. 어, 또 납치당했어. 짠. 아, 저런 거 타고 싶다. 여기 막 빠져서 슝 가는 거. 안돼, 안돼. 하나 더 줬다. 바이 한 다음에 날아가네요. 네, 정말 좋은 곳이군요. 퓨, 위? 뭔가 너무 할 게 많다, 은근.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오케이. 아, 아, 미안해요, 손님. 뒤져, 뒤져, 뒤져. <laughs> 아! 이리와, 받아줄게. 한 번 더? 아, 오케이. 미친, 하나. 미친, 하나, 야.
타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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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언제까지? 내가 여기는 어 영화 보는 데 같고 여기는 막 춤추는 데 같네요. 여기는 어디야? 차가워져라. 야! 이 손이 안 오네. 뜨거워 해야지. 차게 해야지. 원래 냉탕 어 뜨거워야 돼. 차가워져라. 넘쳐라 넘쳐라 넘쳐라. 이제 끝나간 건데요. 넘쳐라. 바이. 삼십삼 개 먹었네. 왜 안 끝나? 뭐죠? 시정지. 오늘의 결과. 떼둥이 삼십, 떼둥이였어. 손이 삼십이, 삼십이만 사천오백 원, 경험치 사백팔십오, 때밀이 이백. 음, 음료수 네 개 팔았어? 손님 삼십일 명인데? 이 손님도 좀, 아, 진짜. 아, 딱 사우나 왔으면, 어? 딱, 어? 음료수를 딱 먹어줘야지. 네 개밖에 안 먹었어? 와, 라면 두 개 진짜 심했다. 근데 딱 오면 딱 라면에 딱 음료수 아니에요, 가면. 뭐, 좀 모르네, 뭘, 어? 야, 돈 들어간 거 봐. 야, 원래 이십, 원래 이 정도 벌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긴 거야? 구만 칠천 원 이거, 이거 여기서. 이야, 네, 오늘 게임 여기까지고요. 네, 지금 시청자, 시청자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세요. 그럼 안녕.